뭐야? 건너가야 돼? 대전시티즌 짝짝짝짝짝.
그 있잖아.
이십 년 전 응원가랑 똑같네. 이십 년 전하고 똑같아. 오! 오! 분위기 좋다. 어, 좋다, 좋다. 원래 와. 이야, 좋다. 형, 대전! 죄송합니다. 이십 년 전이랑 응원
안양을 빼고 강제로 서울로 옮겼어. 그래서 저기는 근본이 없다고 욕을 많이 먹어.
그래요?
근본 없는 팀으로.
안양 엘지였어?
원래 안양 엘지였는데 엘지가 장사가 안 되니까 서울로 옮겼거든? 그래서 맨날 저기 깔 때는 저기 근본이 없다 이렇게 까요. 아니 슛 좀 쏴라. 슛 좀 하나만 보자. 슛 좀. 아, 이거.
자신 있게 하라고, 엄마. 시간 더 줘. 야, 시간 더 줘! 아이씨. 야, 야구도 줬어.